Rocky's Burger. 어떡하지? 알려줘야 되나? 해도 되나? 아하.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버거집 이름이 뭐라고요?
Rocky's Burger.
네, 오늘은 세니와 여기에 왔습니다. 이따가 나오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뿅!
어? 아, 이게 너무 신기하다고.
진짜 신기해요.
응.
네.
그 옛날 미국 그 1950년대의 느낌을 냈어. 음악이랑 저 뒤에 주크박스 뭐야, 저? 어. 저게 원래 코인을 넣고 음악 트는 거야. 어. 이런 이 바닥이랑. 근데 이거 너무 편리하다, 이거. 막 외국인들이 이렇게 먹기 편하게 그래서 바로 주문하고 결제도 할 수 있고. 근데 우리 거가 왜 없어졌지, 여기? 원래 우리 여기 주문한 게 있었었는데? 이렇게 영어도 다 돼요. <laughs> 영어로도 다 돼요. <laughs> 테이블 서브. 아, 아하. 근데 내가 우리가 주문한
네, 메뉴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제
게 왜 사라졌을까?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되게 편리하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체크도 가능해. 주문번호랑 이런 거 다 나와 있어. 기다려야 돼, 기다려.
친절한 설명 감사해요. 저희가 이제 프라이를 시켰는데 이렇게 나와요. 물티슈와 함께. 네, 우리 세니가 지금 먹고 있는데요. 맛이 어떤지 물어볼까요?
담당.
어때, 어때?
맛있다.
오렌지 주스.
맛있다.
네, 매우 맛있답니다. 이거는 클래식 버거고요.
이거는 아메리칸 치즈버거.
그렇대요.
잘 못 자르겠어.